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오월 십구일 금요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민수기 삼십일 장 이십오 절부터 오십사 절의 말씀을 근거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전쟁과 같은 삶을 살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영적 전쟁은 끊임없이 계속되죠. 우리는 그 전쟁과 같은 삶에서 어떠한 마음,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셔서 미디안 족속과 전쟁을 통해 많은 전리품을 분배하게 하셨습니다. 먼저 이십육 절에 나오는 것처럼 모세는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우두머리들과 함께 전리품을 잘 세어보도록 하셨습니다. 그러고는 그것을 분배하게 하십니다. 우리 이십칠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그 얻은 물건을 반분하여 그 절반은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주고 절반은 회중에게 주고. 하나님은 모든 전리품을 반으로 나눠서 먼저 전쟁에 참여한 군인들에게 주셨습니다. 당시 전쟁에 나간 군사는 각 지파별로 천 명씩 총 일만 이천 명이었는데 전체 인구에 비하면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작은 숫자입니다. 대략 전체 병력의 약 한 오십분의 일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전쟁에 나가서 목숨을 걸고 싸운 사람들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전리품의 반을 주셨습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은 전리품의 나머지 반을 전쟁에 나가지 않은 회중들에게 주셨습니다. 전리품이라는 승리의 보상을 전쟁에 나가지 않은 자들도 함께 받게 하신 것입니다. 이에 대한 두 가지 이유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들이 전쟁에 나가고 싶어도 나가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전쟁에 나가는 사람은 뽑혀서 나가는 것이라서 뽑히지 않은 사람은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즉, 그들의 자질이나 능력 때문에 전쟁에 참여하지 못한 것이 아니라 단순히 뽑히지 못했기 때문에 승리의 기쁨을 뽑히지 못한 사람도 같이 누리게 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이스라엘의 전쟁이 일반 세상의 전쟁과는 다른 하나님의 거룩한 전쟁이기 때문입니다. 이 전쟁은 하나님이 친히 앞서 싸우시는 전쟁이고 싸우는 것은 일선에 있는 군사들뿐만이 아니라 이선에 있는 백성들도 기도로 전쟁에 참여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함께 싸우는 전쟁이기에 회중에게도 전리품의 반이 나누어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의 능력으로 이 전쟁을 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전쟁에 참여한 자들, 전쟁을 기도로 지원한 자들 모두 이것을 기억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십팔 절에 나오는 것처럼 전리품 중 일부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에게 물질이 필요해서가 아니라 이 전쟁은 하나님의 전쟁임을 백성들 모두가 기억하기를 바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전리품을 하나님께 어떻게 드리는지 실제적으로 알려주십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제사장과 레위인들에게 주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시죠. 먼저 이십구 절에 나오는 것처럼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이 받은 전리품의 오백분의 일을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삼십 절에 나오는 것처럼 회중은 받은 전리품의 오십분의 일을 레위인에게 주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그 백성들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성소를 지키며 제사를 주관하고 있는 제사장과 레위인의 삶을 책임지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고자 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은 거룩한 공동체고 이 거룩한 공동체를 위해 하나님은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즉, 거룩한 공동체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사역하고 있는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잊지 말고 귀하게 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도 알려주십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얻은 물질이나 영광은 우리 스스로의 능력으로 쟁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선물로 받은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의 노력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우리의 거룩한 정체성을 지키려고 부단히 애쓰는 사람들이 있었음을 기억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보이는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여러 가운데 섬기는 모든 사람들을 기억하고 귀하게 여겨주며 사랑해 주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 알려주시는 겁니다. 우리 삼십일 절 말씀을 볼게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모세와 제사장 그리고 백성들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했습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하게 하신 목적이 이루어졌습니다. 사실 이 전쟁의 목적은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전쟁하는 진정한 목적은 승리가 아니라 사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 순종을 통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것이 목적인 것이죠. 생각해보면 이스라엘은 이미 승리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해주고 계시고 친히 앞에서 싸워주시기에 그들의 전쟁은 승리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이 이 전쟁을 하라고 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승리하도록 싸워보라는 것이 아니라 이미 승리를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승리를 누리라는 것입니다. 승리는 이미 주어졌으니 그 주어진 승리를 누려보라는 것이죠. 이를 통해 인간의 존재 목적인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진정한 행복을 누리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를 위해 우리에게 전쟁과 같은 삶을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전쟁과 같은 삶을 살고 있다면 이기려고 몸부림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분별하여 온전히 순종하려고 몸부림쳐야 합니다. 결과는 이미 정해져 있으니 과정을 중요하게 여겨서 정해져 있는 승리를 과정 속에서 행복하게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순종을 통해 행복을 누린다는 관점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전리품을 분배하도록 하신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내 것이야 라는 세상적이고 이기적인 마음을 내려놓게 하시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승리가 보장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승리하려고 몰두합니다. 그래서 승리하면서 생긴 전리품에 집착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다릅니다. 우리는 언제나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승리를 통해 얻는 전리품에 집중하지 않습니다. 이 전리품을 나누고 또 나눠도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채워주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 믿음을 가지고 전리품을 은혜롭게 행복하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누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백성 다워지기 때문입니다. 삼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취한 전리품의 양이 얼마나 많은지 소개되고 있습니다. 육십칠만 오천 마리의 양, 칠만 이천 마리의 소, 그리고 육만 천 마리의 나귀, 그리고 삼만 이천 명의 처녀 등 엄청나게 많은 전리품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처녀가 어떻게 분배되는지 궁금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 아마도 이스라엘 남자들의 아내가 되거나 아니면 성소에서 섬기는 여성으로 지냈을 것입니다. 아무튼 이 많은 양의 전리품이 아주 공정하게 백성들에게 나눠졌습니다. 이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욱 가나안 땅을 꿈꾸는 계기가 됩니다. 가나안 땅도 이미 하나님께서 승리를 보장하여 주실 것이기에 그곳에서 어떻게 공정하게 분배될지 기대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십팔 절을 보시면 군대의 지휘관들은 막대한 양의 전리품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승리가 얼마나 위대했는지 느끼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사십구 절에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나 많은 전리품을 얻을 수 있는 엄청나게 큰 전쟁에서 한 명도 죽거나 실종된 사람이 없다라는 것을 크신 하나님의 은혜로 여겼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설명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십 절에 나오는 것처럼 군대의 지휘관들은 감사하는 마음과 자원하는 마음으로 제물을 바쳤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받았던 금속을 하나님께 헌금으로 드렸습니다. 이들이 하나님께 드린 양이 만 육천칠백오십 세겔, 엄청난 예물입니다. 요즘 시대로 계산하면 한 백육십억 원 정도 가치가 되는 예물입니다. 군대의 지휘관들은 이것을 헌금으로 드리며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을 속죄하려고 가져왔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속죄의 의미는 단순히 죄를 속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더욱 정결해지고 싶다는 의미입니다. 아마도 이들은 미디안과의 전쟁을 치르면서 시체를 만졌을 것이고 따라서 제의적으로 부정하게 되었기 때문에 정결해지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께서 명하신 거룩한 전쟁에서 적을 죽이고 시체를 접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들이 속죄하고 싶다는 표현은 하나님의 위대한 승리를 경험하고 보니 더욱 그 안에, 그 은혜 안에 거하고 싶다라는 의미입니다. 앞으로도 하나님의 승리의 역사에 참여하여 그 축복을 누리고 싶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자원하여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린 것이죠. 아마 이들은 예물만이 아니라 앞으로 자신의 시간과 정성까지 드릴 것입니다. 그래도 될 만큼 하나님은 좋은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오십사 절 말씀을 함께 볼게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천부장과 백부장들에게서 금을 취하여 회막에 들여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을 삼았더라. 모세와 엘르아살은 하나님께 드려진 이 예물을 하나님 앞에 놓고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기념물로 삼았습니다. 이를 통해 이스라엘 대대로 하나님께서 주실 승리를 기대하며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한 마음으로 드리는 시간, 정성, 물질은 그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에게 영향을 주고 자손 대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이 되게 쓰여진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감격과 은혜를 다음 세대도 누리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내어드릴 때에 하나님은 그것을 사용하셔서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 안에서 우리처럼 감격을 누리며 살게 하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누리는 은혜는 앞으로 가나안 땅에서 누릴 은혜에 비하면 맛보기에 불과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은혜는 어쩌면 우리 자녀들이 누릴 은혜에 비해 작은 것이 될 정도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시간, 정성, 물질을 아름답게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 자손을 위한 기념물로 삼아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참 은혜가 됩니다. 그런데요, 일부 사람들은 오늘 말씀에서 은혜를 누리지 못합니다. 어떤 이들은 이 큰 전쟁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중 한 명도 사망자가 나오지 않았다는 것을 가지고 의심을 합니다. 이 말씀을 허구라고 생각하기까지 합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의 능력만 생각하면 허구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생각하면 허구가 아니라 진실입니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 것처럼 이스라엘이 그 함성을 지를 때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해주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 중 한 명도 잘못되지 않도록 지켜주실 수 있고 승리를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전쟁과 같이 살아가는 우리도 절대로 지지 않을 것은 우리에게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능력 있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노력 때문이 아니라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려고 작정하신 하나님의 성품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승리를 누릴 수 있습니다. 때로는 실수를 하고, 때로는 잘못을 하고, 때로는 죄를 짓는 우리지만 우리가 전쟁과 같은 삶에서 지지 않고 승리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이미 싸우셨고 승리를 쟁취하셨으며 그 승리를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승리하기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주신 승리를 누리기 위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주어진 전리품과 같은 축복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눌 수 있어야 하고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할수록 우리는 더욱 은혜를 누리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세상은 승리를 위해 몸부림치며 살아가게 합니다. 그래서 전리품에 집착하고 소유가 행복인 것처럼 살아가게 만듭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르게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이미 승리가 주어졌기에 순종을 위한 몸부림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전리품에 집착하지 않고 감사한 마음으로 나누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소유가 행복인 것처럼 살지 않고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행복인 것처럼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진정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고 진짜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자녀들과 주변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린 이 땅 가운데 승리를 위하여 살아가는 존재들이 아니라 주어진 승리를 누리기 위하여 살아가는 존재들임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이미 승리를 통해 주어진 모든 은혜들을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누게 하여 주셔서 나누면 나눌수록 계속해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은혜를 우리가 평생 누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를 누리시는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